어떻게 빵꾸가 나.
그러니까 계속 보는 거야.
아, 그만하세요 좀. 아, 진짜. 똑같이 하네. 진짜 씨발 가만히 있으면. 보험 부르셨어요?
그 집사람한테 연락해달라고 했으니까 아마
아, 계속 얘기하세요, 계속.
그러면 이야기를 안 하면
아, 몰랐잖아요, 당신도. 아, 뭐 터진 줄 알았으면 거기서 세우라고 했겠지.
내가 이상하다. 내가 고속도로에서 차가 이상하다고 이야기했잖아.
그래서 제가 안 세운다고 했어요. 그래서? 고속도로에 세워요, 그러면? 세운다고 얘기했잖아요.
고속도로에는 못 세우고 고속도로 빠지면 그 바로 세운 데가 있잖아.
아, 근데 제가 못 봤으니까 그냥 이렇게 계속 왔겠죠.
내가
있는데도 알았는데 제가 그냥 세웠다고 그냥 왔겠어요? 여기 세웠겠냐고요, 그럼 제가.
여기 세우자는 이야기 안 했으면 됐어.
뭔 소리예요? 제가 여기 세운다고 그랬지. 제가 앞차 보고 여기 세운다고 해서 제가 세운 거지. 여기 차 녹음해놨는데 확인해 보실래요? 만약에 이거 제가 세우자고 했으면 그냥 넘어가실 거예요? 아니죠?
아니, 확인 한번 해보세요.
아니잖아요. 그러니까 아니잖아요. 왜 확실히 얘기하냐고요, 그냥.
그래서 내가 중간에 차가 이상한데 차가 이상하다 계속 이야기했잖아요.
그래서 제가 세운다고 얘기했어요, 안 했어요? 세울 데가 없었잖아요.
아니, 당신
그냥 계속 우기기만 해. 왜 계속 우기기만 해, 왜. 했던 얘기 또 하고 했던 얘기 또 하고. 아, 나 진짜. 아. 아니, 씨발, 어떻게 이게 우리 틀려서 이런 일만 계속 생기냐.
녹음된 건 한번 들어보세요. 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50% 인정할게. 녹음된 건 들어보자고.
사장님. 아,
내가 잘못했으면 내가 50% 인정할게.
제가 사장님 잘못했다고 안 했잖아요.
그걸 떠나서 나도 내가 사장님 말씀처럼 내가 전혀 이야기를 안 하고 그랬으면 내가 50% 인정할 테니까.
아니, 그게 아니라 제가 안 세우겠다고 얘기했어요?
아니, 들어보소.
아, 그러니까 뭘 잘못했다는 거예요, 제가? 안 세우겠다 그랬어요? 사장님 여기 세운 거 제가 세운 거예요. 제가 세우겠다고. 사장님 여기 저기 앞에 차 있으니까 제가 세울게요. 제가 세운 거예요. 집까지 가려고 했겠어요, 제가?
내가 세우자고 소리 안 했다고. 한번 들어봅시다.
아니, 사장님 그 얘기가 아니라.
그래, 녹음된 거 한번 들어보자고.
아, 틀어서 뭐 어디 뭘 확인하시려고 그러는데.
아니, 지금 들어보자고 이야기했잖아요.
그러니까 아니, 틀어서 뭘 확인하시려고 그러는데.
여보세요? 네, 네, 수고하셨습니다. 아, 네, 운행 중에 차가 타이어가
아, 어떻게 저게 터지냐. 아, 나 씨발 진짜 어떻게 이런 일이 생기니?
선생님.
아니, 바퀴가 어떻게 터져, 씨발 진짜. 아, 쌌다 진짜. 그냥 취소하고 올 거야.